네, 어서 오세요. 덕비예요. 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네, 오늘 소학집주는 입교편 예, 악, 사, 어, 서, 수 중에 오늘은 음악에 대해서 말할 차례예요. 오늘 몇 번째 수업이냐면 17번째네요. 네, 17번째 수업입니다. 네, 보겠어요. 일단 구결을 달아보겠습니다. 악범유육이라 이라 뛸게요. 일활 운문으로 황제지약이니 언기덕여 운지소출야 이요. 이왈함지로 제요지약이니 이구 언기덕 무소부재야 이요. 사말 대소로 제순지약이니 언기덕 능소요지도야 이요. 사왈 대하로 대우지약이니 언기덕 능 대중국야 이요. 오왈 대호로 성탕지약이니 언능이 관치민하야 기덕능사천하 득소야 이요. 육왈 대무로 무왕지약이니 언능 벌주 재해하야 기덕능 성 무공야라. 이렇게 달아보셔요. 자, 그러면 모르는 낱말은 오늘은 풍류에 대해서, 그러니까 악으로 읽어야겠죠. 자, 황제는 그 임금 황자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요 황제는 복희, 중국 고대인 복희 신농 황제 시대를 얘기해요. 그 황제의 음악이라는 얘기예요. 그 진시 황제의 황자는 임금 황자잖아요. 흰 백자에다가 임금 왕자 있는 거, 그거하고 달라요. 그 다음에 또 다함자죠. 다함, 모찌, 요 임금 요죠. 이게 풍류 소자예요. 이게 풍류 악인데 소는 풍류소, 순임금 순.
이건 이을 소자예요. 실사변 있죠. 그 경상북도 영주 가면은 소수서원 있죠. 그 소수서원에 이 글자 있죠. 그 다음 우임금 우, 제 성이 이 우자예요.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이것도 풍류 호자예요. 풍류 이름 호. 탕, 끓을 탕이죠. 네, 그러고 이게 주임금 주자죠. 주임금주. 이 주임금은 아주 폭군이죠. 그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죠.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 그냥 주지육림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주지는 뭐예요? 술연못, 육림, 고기 숲을 이루었다. 그만큼 방탕했단 얘기예요. 나라가 망조가 되려면은 그렇게 방탕하게 되죠. 네, 됐습니다. 해석해보면 음악에는 무릇 6가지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음악의 이름이요. 그러니까 있잖아. 소나타라든가 또 제가 음악 이름을 몰라서 그런데 그 클래식에도 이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그런 것 종류예요. 아마 이게 다 클래식이에요, 사실. 그래서 첫째는 말하기를 운문이라고 불리우는 음악이에요. 운문으로. 말하자면 베토벤의 그 음악이 있고, 뭐 쇼팽의 음악이 있고, 뭐 모차르트 음악이 있고 이런 것처럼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황제의 음악이니까 황제의 음악이니 그 운문이라 불리는 건 황제의 음악이래요. 말하되 그 내용이 이렇게 생긴 모양이에요. 말하되 그 덕이 구름이 나오는 바와 같고 구름이 뭉게뭉게 오르는 것처럼 그 음악이 이렇게 붕 뜨는 음악인가 보죠. 그래서 안 들어봤으니 알 수가 있나. 그 다음에 둘째 말하기를 함지라고 불리는 음악으로 제요의 음악이니까 작곡은 하지는 않았겠죠, 이분들이. 근데 이제 이름을 그렇게 붙이나 봐요. 근데 말하되 그 덕이 있지 않을 바가 없음이요. 그러니까 덕을 많이 펼쳤다 해서 이런 뜻이 있는가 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말하기를 대소라는 음악으로 얘기야. 대소로 순임금이죠. 요임금 다음에 순임금이잖아. 제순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능히 요임금의 도를 이을만 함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말하기를 대하라는 음악으로 대우, 우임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제순, 제요 이렇게 붙여줬는데 여긴 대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대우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능히 중국을 크게 함이요. 많이 우임금 때는 나라를 많이 발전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섯 번째는 말하기를 대호라는 음악으로 성탕의 음악이니, 탕임금이야.
그 은나라 탕왕이에요. 은나라 탕왕. 그 하나라, 여기까지는 대우까지는 하나라였다면은 그 다음에 은나라가 들어서거든. 은나라를 세운 사람은 탕임금이거든요. 그래서 성탕이라고 해요. 그래서 천자문에 보면 그 조민벌제 주발은탕 뭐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주발은탕이라는 얘기는 주나라, 하은 주나라는 발, 주나라의 발이, 발은 무왕의 이름이에요. 주나라를 세운 사람은 무왕이죠. 그래서 무왕의 이름이 발이에요. 그래서 주발 은탕, 은나라의 탕임금이었다 할 때 그 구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탕임금이에요. 은나라의. 다 성탕의 음악인데 말하되 능히 너그러움으로써 백성을 다스려서 그 덕이 능히 천하로 하여금 곳, 곳은 살 곳이야. 장소, 어느 곳, 살 곳을 얻게 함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다 살 수 있게 해줬다는가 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말하기를 대무로, 대무라는 이 음악으로 바로 이제 그 주나라를 세운 무왕이란 말이야. 무왕의 음악이니 말하되 능히, 무왕이 주를 이렇게 정벌하잖아요. 주임금을 이제 잡잖아요. 네, 그래서 말하되 능히 주를 정벌하여 해함을 제거하여, 주가 폭군이어서 그 여러 해를 제거하여 그 덕이 능히 무공을 이룰 만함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무왕이잖아. 무. 이게 칼을 썼던 이게 창과에다가 그칠 지자잖아. 이렇게. 아, 뒤에 또 나오겠구나. 다시 정리. 음악에는 무릇 6가지가 있느니라. 첫째는 이르기를 운문으로 황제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구름이 나오는 바와 같음이요. <clears throat> 이요. 둘째는 말하기를 함지로 제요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있지 않을 바가 없음이요. 셋째는 말하기를 대소로 제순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능히 요의 도를 이을 만함이요. 넷째는 말하기를 대하로 대우의 음악이니 말하되 그 덕이 능히 중국을 크게 함이요. 다섯 번째는 말하기를 대호로 성탕의 음악이니 말하되 능히 너그러움으로써 백성을 다스려서 그 덕이 능히 천하로 하여금 살 곳을 얻게 함이요. 여섯 번째는 말하기를 대무로 무왕의 음악이니 말하되 능히 주를 벌하고 해함을 제거하여 그 덕이 능히 무공을 이룰 만함이라. 예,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활쏘기가 남았네요. 오호, 활쏘기도 재밌어요. 이거 활쏘기.
자, 요것도 구결을 달아볼게요. <clears throat> 사범 유오 이라 띄자. 이것도 이라, 아이쿠 이라. 1월 백시이니 언 시 관우 견기 촉백야 이요 이렇게 해야겠네. 이요. 그 다음에 2월 3년이니 언 전발 일시 후 삼시 연속이 거야 이요. 3월 염주이니 위우두 고촉저이 거 하야 하나 다를까? 하야 염염연야 이요. 4월 양척이니 양은 양척으로 할까? 이거 으로 해야겠다. 양척으로 양작 양이니 여기 이니 써먹어야 돼서 위신여군 사 임금이 이거 쓰지 말고 여기까지 가야겠다. 신하가 하야, 여기를 하야 이렇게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하야 양군 일척이 퇴야이요 이렇게 해야겠네. 오. 네, 그 다음에 5월 정의이니 위사시 관후여 정지용의야라. 자, 뭐 어려울 것 같으면 아까 중간에 띄워드릴게요. 자, 봐요. 그러면 모르는 낱말. 자, 활쏘기에 대해서 옛날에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화살시자죠. 화살시. 뭐 어떤 효시가 되었다 할 때 화살시. 그다음에 뚫을 관이에요. 관역을 뚫어야 되죠. 뚫을 관. 이 후는 관역 후자예요. 이럴 때 관역을 뚫다 할 때 관역 후. 그 다음에 화살 촉, 촉. 화살 촉, 촉이에요. 족자 발음 있죠? 촉이에요. 이게 석삼으로 보셔요. 석삼. 참으로 보지 말고 석삼으로 보는 이유가 요걸 해석해 보면 알아요. 제가 이게 참자로 읽어야 되나 삼으로 읽어야 되나 보니까 요 글자를 뜻하는 거 보면 석삼으로 보는 게 옳아요. 그 다음에 번쩍거릴 염자예요. 번쩍, 불이 이렇게 칼에 스치듯 번쩍번쩍 하는 거예요. 번쩍일 염, 물댈 주자죠. 깃우자죠. 또 낮을 저자죠. 낮을 저.
또 오를 양자죠. 원래는 그 강원도 양양 가면 이 오를 양자 쓰죠. 근데 오늘은 사양양으로 보라고 여기 써 있어요. 그러니까 자척이죠. 그리고 오를 양이지만 여기는 사양양으로 보라 이런 얘기야. 그리고 가미감, 나란히 병, 나란히 병자죠. 그리고 거동의자죠. 뭐 격식의자이기도 하죠. 네, 됐어요. 그럼 해석해 보면 활쏘기는 무릇 5가지가 있느니라. 첫째 말하기를 백시이니, 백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백시는 왜 그러냐? 요게 내용이야. 말하되 화살이 과녁을 뚫어서 그 화살촉 흰 것이 보임이요. 네, 이게 과녁을 탁 이렇게 탁 뚫었으면 그쪽 뚫어가지고 저쪽 방편에 이렇게 뚫린 거 아니에요. 아주 힘이 좋아가지고 이게 박히기만 한 게 아니라 힘이 좋아서 그걸 뚫고 지나가서 그 뒤에 화살촉 흰 게 보이는겨. 이해하시죠? 그 총알이 박혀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뚫고서 그 끝에 뾰족이 나온 거와 같다는 얘기와 같아요. 예, 그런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3년이야. 두 번째는 이르기를 3년이니 말하되 앞에 한 화살을 발하고 화살 하나를 탁 쐈어. 쏘고 그 뒤에 연달아서 뒤에 세 화살이 연속하여 가미요. 얼마나 멋있어요. 한 발 착 쏘고 뒤에 세 발을 나란히 차차차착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상상하시면 이해가 가죠. 아, 그게 궁사들이 아주 능숙한 사람들이어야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말하기를 염주라고 부르는 화살 쏘는 법이 있대요. 염주인이 이르되 그 화살촉이, 화살이 있으면 화살 깃이 있잖아. 뒤에 뒷공지에. 그러니까 화살 깃 상상하시면 돼요. 긴 머리는 높고 화살촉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는 거지. 깃 머리는 높고 화살촉은 낮게 하여 가서. 그러니까 위에 이렇게 이런 표현이겠지. 이런 표현. 그지? 그렇게 낮게 하여 가서 그게 가는 모양이 번쩍번쩍 번쩍번쩍 번쩍 한다는 거야. 염염연함이요. 번쩍번쩍함이요. 그걸 염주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말하기를 양척이라는 거야. 양척이라, 우리가 양척으로 쏘자. 바둑 둘 때 한 수 물려줘. 이런 것도 장기 둘 때 한 수 물려줘. 질 것 같으면은 이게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척은 오를 양이 아니라 사양양으로 보라고, 그 양척으로 양은 사양함으로 지음이니 이런 얘기야. 그러니 뭐요? 이런 경우 아, 임금하고 쏘는데 똑같이 나란해서 뿌덕뿌덕 친구하고 내기하듯이 빠락빠락 그냥 하나도 내어주지 않고 내기하는 게 아니라 이 높으신 분한테는 양보를 좀 해야 된다는 거야. 한 수 물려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르되 신하가 임금과 더불어 쏠 적에 애자 하나 붙일까? 군사에 애 하나 붙여보자. 애. 그럴 때 그런 경우 꼭 반드시 임금만은 아니지, 어르신하고 쏠 때도 젊은 사람 있고 나이 드신 분이 있으면은 한 수 물려줘야 된다는 얘기야. 왜? 힘의 안배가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르되 신하가 임금과 더불어 쏠 적에 감히 나란히 서지 못해서 임금에게 한자 양보하여 물러가미요. 이해하셨죠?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말하기를 정의이니, 그러니까 화살 쏜 게 우물정자에 여기 쏘이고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여기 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내 화살이잖아. 여기 하나 둘 둘 셋 넷 이렇게. 그러니까 이르되 내 화살이, 네 개의 화살이 과녁을 뚫은 모양이 이런 얘기야. 과녁을 뚫은 것이 우물정자의 용의 모양과 같음이라 이런 뜻이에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활쏘기에는 무릇 다섯 가지가 있느니라. 첫째는 말하기를 백시이니 말하되 화살이 과녁을 뚫어서 그 화살촉 흰 것이 보임이요. 두 번째는 이르기를 3년이니 말하되 앞에 한 화살을 쏘고 뒤에 새 화살이 연달아 이어서 감이요. 세 번째는 말하기를 염주이니 이르되 깃머리는 높고 화살촉은 낮게 하여 가서 번쩍번쩍한 듯 함이요. 네 번째는 말하기를 양척으로 양은 사양양으로 지음이니 이르되 신하가 임금과 더불어 쏠 적에 감히 나란히 서지 못하여 임금에게 한자 양보하여 물러감이요. 다섯 번째는 말하기를 정의이니 이르되 내 화살이 과녁을 뚫은 모양이, 얘기야, 뚫은 것이 우물정의 모양과 같음이라. 네, 읽겠습니다.
어거함도 길어서 안 되겠어요. 네, 설명이 필요한 것들이라서. 네, 그러면은 음악. 악범유육이라 일활 운문으로 황제지악이니 언기덕여 운지소출야요. 이왈 함지로 제요지악이니 언기덕 무소부재야이요. 사말대소로 재순지악이니 언기덕능 소요지도야이요. 사왈대하로 대우지악이니 언기덕능 대중국야이요. 오왈대호로 성탕지악이니 언능이 관치민하야 기덕능사천하 득소야이요. 육알대무로 무왕지악이니 언능 벌주재해하야 기덕능성무공야라. 사범유오이라 일활백시이니 언시관후 견기촉백야이요. 뜻대로 읽으려니까 그런 거예요. 제가 두 번 2월 3년이니 언전발 일시 후 삼시 연속이거야이요. 사말 염주이니 위우두고 촉저 이거하야 염염연야이요. 사왈 양척으로 양작양이니 위시녀 군사의 불감병립하야 양군 일척이 퇴야이요. 오왈 정의이니 위사시 관후여 정지용의 야라.